컴퓨터 게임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전두엽이 파괴된대요.
전두엽.
전두엽이 뭔가요?
음식인가요?
식물인가요?
전두엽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전두엽은 우리 뇌에서 가장 많은 부위를 차지합니다. 전두엽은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충동을 억제하는 일을 합니다. 화가 나도 전두엽에서 신호를 보내서 말과 행동을 조절할 수 있답니다. 동물은 절대로 참는 법이 없지요. 뇌를 촬영해보면 게임을 하는 사람의 뇌는 정상인과 다르답니다. 쉽게 화를 잘 내고 충동 조절 능력이 떨어진다고 합니다. 게임을 해야 할까요? 전두엽이 망가지면 어떻게 될지 생각해보세요.
컴퓨터 게임은 절대 하면 안 됩니다.
게임을 멀리하고 여러분의 소중한 전두엽을 지켜주세요.